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장난감 리뷰를 하겠죠. 인트로 영상. 귀여운 핑크색 인형들은 아니고 이게 뭐라고 하죠? 아무튼 뭐가 나왔어요. 브로치 같네요. 제가 아는 상식에서는. 맞네요. 브로치 같은데, 네, 굉장히 눈이 똘망똘망하고 귀여워. 오, 그새 화면이 넘어갔어요. 아, 머리핀이 달려있네요. 머리에 꽂는 건가 봅니다. 네, 캐럿님이 머리에 꽂았어요. 오, 역시 되게 귀엽네요. 네, 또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 인형이 나왔어요. 역시 핑크핑크하네요. 저도 핑크색 참 좋아합니다. 네, 이거는 목에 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스트랩도 달려있고, 네, 이렇게 찌직찌직 하네요. 목에 걸었어요. 굉장히 귀엽네요. 이렇게, 아, 저 스트랩을 가방에 거는 건가 봐요. 가방에 걸어서, 네, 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좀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목에서 빼서 가방에 걸어서 달고만 다녀도 됩니다. 또 넘어가네요. 이번엔 뭘까요? 몽실몽실한 친구가 나왔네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잘 봐두세요. 문어 같이 생겼고, 뭐지 이거는? 약간 명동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장식 같은 게 나왔어요. 머리에 씌웠어요. 머리에 씌우고 붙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고정이 탁 정확하게 되네요. 오, 나름 괜찮은 매력을 또 바뀌었어요. 키링 같은데 스누피네요. 제 이름은 제가 알죠. 네, 저도 아는 건 있답니다. 네, 스누피와 스누피 아닌가? 아무튼 그 스누피. 네, 이거는 스트랩? 손목에 하는 건가? 손목? 아, 맞네요. 손목, 손목, 손목. 역시 제 추리력은 좋아요. 좋습니다. 네, 이거를 뭐지? 뭘 뜨는 거야? <laughs> 기분 좋아하는 캐럿님인가? 왜 놀래? 왜 놀래? 왜 놀래? 뭐 때문에 놀래? 왜? <laughs> 고민 고민 하지마? 걸? 뭐죠 이거는? 아, 또 넘어갔어요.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이제 엔딩인 것 같습니다. 안녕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